여러분, 요즘 인천에서 제일 핫한 게 있다고 하는데 뭔지 아세요? 모르시면 지금 알려드릴게요. 안녕하십니까. 엠씨 한고은입니다. 오늘 제가 아주 중요한 소식을 알려드릴 건데요. 인천시에 관한 이야기예요. 그래서 인천의 아들, 인천의 자랑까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인천 시민을 모셨습니다. 박수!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인천 토박이 삼십 년 동안 거주 중인 천천히 가는 달팽이 김배추 김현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야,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그럼 혹시 서른 살이세요?
저는 서른세 살입니다.
그럼 신분증 검사 인천 시민인지 한번 확인해야 돼서.
아, 잠시만요. <laughs> 아이고. 어, 정, 아, 정말 확인하나요? 아, 네.
네.
아, 팔십칠 년생.
이게 살짝 뒷자리만 가리고 앞쪽에 보여드릴 수 있어요.
그쵸, 그쵸.
네.
아, 네. 음, 여기 있습니다.
네, 인천 시민 <laughs> 확인되셨고요.
네, 확인됐습니다.
어, 보니까 엄청 특별한 경험과 이력이 있으시더라고요.
아, 음,
이음카드 홍보 영상에 직접 출연하셨다는데 거기서 맡은 역할은 혹시 어떤 건지 여쭤봐도 될까요?
신혼부부 역할이었어요. 첫날 촬영을 했는데 이제 어머니께서 생선을 잡는 게 굉장히 어려워요.
네.
생선 이 녀석이 말을 너무 안 들어요.
그치. 아, 진짜로.
그래서 이제 그날 촬영을 다 하지 못하고 다음날 제가 생선 총각으로 변신을 했습니다.
네. 아, 신혼부부에서 바로 생선 총각으로.
네. 그쵸, 그쵸. 그래가지고 이제 촬영을 잘 마쳤어요.
네.
좋은 경험이었고 인천 시민으로서 그런 영상을 찍었다는 게 너무 벅차했죠.
아, 뿌듯.
네.
<laughs> 저희 그 인천시 이음카드라고 제가 듣기로는 인천시에서 사용할 수 있는 카드라고 들었는데 인천 이음카드는 누가 만들었고 또 왜 만드는 거예요?
음, 인천시가 이제 소상공인들과 지역 경제를 살리자 이런 취지로 소상공인들이랑 이제 협력을 해서 발행한 지역 화폐입니다.
음, 네. 지역화폐. 그러면 인천 이음카드는 어디서 사용할 수 있나요?
어, 인천 전 지역에서 사용이 가능하고 단 이제 백화점이나 유흥업소, 뭐 대형 할인마트 이런 데서 일부 직영 매장에서는 할인이 제한이 될 수가 있어요.
할인. 음, 제한이 되고 있다.
네.
대형마트는 어떤 대형마트 말씀이세요?
이마트나 홈플러스, 코스트코 막 이런 곳인데, 왜냐면 이게 인천 소상공인들을 살리자고 하는 이제 지역 화폐인데 그런 곳은 대기업이잖아요.
트, 스. 아, 그죠. 맞아. 그죠.
그러면은 이게 인천에서 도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돈이 빠져나가는 거잖아요.
맞다.
그래서 그런 곳, 백화점, 뭐 신세계 백화점, 롯데백화점 뭐 마찬가지로 그런 곳은 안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이음카드는 어떻게 사용하는 거예요?
일단 여기는 모바일 어플이 있어요.
어플이요?
어플에서 인천 이음을 치면 이런 노란색 어플이 나오는데 이걸 받고 카드를 신청하면 카드가 와요.
아, 네네.
꽂아놨죠, 딱 이렇게 오게 되는데 충전해서 쓰는 방식이기 때문에 굉장히 편하고 바로바로 쓸 수 있어요.
아, 그럼 충전을 해서 사용하는 거면 체크카드란 말씀이시네요?
그쵸, 그쵸. 제 주거래 체크카드랑 이 카드랑 연결이 돼 있어서 그냥 충전하기 누른 다음에 얼마 충전하면은 바로바로 충전을 할 수 있습니다.
네네. 음, 너무 편하다.
너무 편리하죠.
너무 편하다, 진짜.
편리하죠.
그러면 이 카드를 사용했을 때 혜택은 어떤 게 있나요?
혜택은 이제 바로바로 캐시백이 들어와요. 어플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고 바로 사용할 수 있어요.
바로 사용이 가능해요?
네, 그러니까 인천에서만 사용이 가능하죠. 인천에서 만약에 조금만 지나가 부천에서 사용한다. 안 돼요.
아, 부천 안 되고 인천만 가능해요?
한번 내봤어요. 그렇죠. 제가 다른 편의점에서 한번 내봤어요. 일부러.
네.
그러니까 인천 지역 화폐는 안 됩니다. 이러더라고요.
아,
바로 버스를 타서 집에 가서 근처에서 사 먹었죠, 아이스크림을.
네. 아, 부천까지 안 되고 딱 인천까지만이에요, 여러분.
예, 아유. 단 좀 주의할 점이 있는데요. 인천에서 사용을 하더라도 가맹점마다 할인율이 좀 다를 수가 있어요.
음, 그죠.
그러니까 인천e음 앱을 통해서 확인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여러분, 가맹점마다 할인율이 다르다는 것 인천e음 앱을 통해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타 지역의 종이 화폐, 종이 상품권과는 다른 점은 뭔가요?
앱.
앱?
요즘 스마트폰을 안 쓰시는 분들이 없잖아요. 연결이 바로 돼 있어요. 바로바로 지금 캐시백을 볼 수 있고, 이 카드와 함께, 이게 전국 최초거든요.
네.
카드와 함께 바로바로 쓸 수 있으니까 굉장히 편리하고 간편하죠.
아, 그러니까 전국 최초 모바일 앱과 아이씨카드를 결합한 지역사랑 상품권이라는 말씀이시죠?
정답.
<laughs>
인천광역시에만 있기 때문에 저는 인천 이제 홍보대사가 되고 싶은 사람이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저를 믿고선 한번 사용해보면 정말 괜찮을 것 같아요.
아,
네, 그렇죠.
그러면 인천시 이음카드의 전문 엠씨가 되고 싶은 저도 이걸 사용하면 되겠네요.
아, 싶은. 아, 그럼요.
<laughs>
인천 좋아요.
저희 컨텐츠에 출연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마지막에 한마디를 하셔야 돼요.
전 다음에도 출연할 건데요.
어?
어?
저, 합의된 건가요?
어?
<laughs> 이런 식으로.
어? 어?
마지막으로 하실 말씀 있다면요?
일단 저도 이런 촬영을 할 수 있게 돼서 너무 행복했고 감사했고요. 다음에 또 캐스팅해주세요. 인천 이런 지역 화폐가 생겨서 너무 좋은 것 같고요. 인천 지역 경제의 미래, 인천 이음카드 많이 사랑해주세요. 한번 같이 한번 제가 인천 지역 경제의 미래 인천 이음카드 하면은 인천 이음카드만 같이 제가 한번 선창을 해보겠습니다.
어, 어떻게 가죠? 네.
인천 지역 경제의 미래 인천 이음카드
이음카드! <laughs> 인천 사랑과 인천 이음.
가치 소비의 실천 인천 이음.